안녕하세요. 치과의사 이르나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영상은 앞니 레진 치료 중에서 블랙트라이앵글이라고 하는 부위에 대한 영상입니다. 이번에 나오는 치아 같은 경우에는 다니던 치과에서 라미네이트를 하지 않으면 앞니 사이의 블랙 트라이앵글을 예쁘게 메우기 어렵다고 하면서 저희 병원을 찾아오셨습니다. 환자분은 가급적이면은 치아 삭제를 하지 않는 레진을 원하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는 동영상에서 보시면 레진으로 치료를 했을 때와 레진을 치료하기 전에 비교 사진을 보실 수 있습니다.